잠깐만요. 엄마, 언니 선본 남자 언니 만나러 왔대. 어떻게 들어오래?
그 남자 맞아?
사진이랑 똑같아.
열어줘. 저기 그냥 커피만 준비해. 응? 그냥.
네.
응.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유상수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승미 씨 어머님이시죠?
아, 예. 저 앉으시죠.
아, 예.
네. 네. 저 우리 승미 만났죠?
예. 아직 안 들어왔습니까?
아, 언제 헤어졌어요?
언니.
우리 승미하고 뭐 안 좋은 일 있으셨나요?
아, 아니요.
아니, 그럼.
언니, 손님 오셨어.
아니, 어쩐 일이세요?
말씀드릴 게 있어서 아버님께 집 주소 물어서 왔어요.
나가시죠, 그럼.
예. 승미 씨랑 얘기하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죠.
안녕히 계십시오.
어떻게 된 거야? 어? 설마 기분 틀려서 싸우려고 온 건 아니겠지? 어? 내가 나가볼까?
아이고, 있어. 어딜 가.
말이 안 되잖아.
저, 요 근처에 산책로 있어요.
선선하지 않아요?
아니요.
저 지금까지 선 한 50번은 봤을 거예요. 넘나? <laughs> 나중엔 할 말도 없고 지겨워요. 승미 씨 와서 자리에 앉을 때 솔직히 당혹스러웠어요.
찢어진 청바지 입고 나온 여자 처음이었거든요. 길거리에서 난 별 못 봤고.
결례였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택시 타고 떠날 때까진 그냥 담담했어요. 근데 시동 걸고 출발하는 순간 그만 끝내자는 생각이 들더군요. 선 그만 보자. 말끔하게 차려입고 나가서 이쁘게 가꾸고 나온 여자들이랑 신상명세 얘기하는 짓 그만두자. 찢어진 청바지 입은 여자랑 결혼하자. 그 결심했습니다. 기막히세요? <laughs> 시작은 기막혀도 결과만 기막히지 않으면 돼요.
본인 생각만 중요하세요?
중요한 게 아니라 솔직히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람들 마음속으로는 별 생각 다 하는 거고요.
절 좀 편하게 해주세요.
어차피 한 번은 결혼하실 거 아니에요.
이런 식은 아니에요.
운명론자예요?
그냥 편하고 자연스럽게 살래요. 아빠 뜻으로 나오기 싫은 거 억지로 나왔어요. 더 이상은 정말 곤란해요.
무조건 나는 아니다 이렇게 단정짓지 말고 긍정적으로 마음을 열어보세요. 저 최상은 아니지만은 그냥 보통은 된다고 생각해요.
이 바지 동생이 줘서 입고 나왔어요. 그럼 확실하게 퇴짜 맞는다고요.
대기실에 TV 켜놓으니까 가끔 들리는데 어느 사회자 방송 끝내는 멘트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더군요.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예, 승미 삐삐 없냐?
없지. 전에 다 버렸다며.
아휴,
여보세요?
유 원장 왔었냐?
예, 왔다 언니랑 나갔어요.
어, 알았다.
어디세요?
골프장 끊어.
아버지니?
어, 유원장 왔냐고.
아,
남자 인상 괜찮으니까 별일 없을 거야. 아니, 제가요. 응. 엄마, 언니.
언니?
어. 갔어?
아유, 예, 이리 와, 여기 앉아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왜 왔어?
이상한 사람이야.
싸운 건 아니지?
아니.
뭐래?
네가 이거 입고 나가래서 혹 떼려다 붙였다.
왜?
그냥 결혼하재.
어머나.
응. 아유, 그럼 한번 사귀어보지. 남자 직업도 괜찮겠다.
아우, 그런 쪽으로 에너지 낭비 안 해. 정상 아니야, 그 사람.
사이코 같아?
충동적이고.
응.
아니야. 아니, 하여튼 난 내 의사 분명히 밝혔어. 혹시 전화 와도 나 바꾸지 마.
예예예. 아, 너희 아버지는 어떡하고?
언니 아까 그럼 어디 갔다 온 거야?
저 친구 만났어.
아이고, 나도 모르겠다.
호출 왔어 집에서. 언딘가?
여보세요?
언니 나
아우, 기집애. 어쩜 그렇게 전화도 안 하니?
핑계 같지만 그렇게 짬이 안 나.
에휴, <laughs> 별일 없는 거지?
응, 잘 있어. 집은?
여기도 별일 없지 뭐. 야, 보고 싶다.
놀러와. 언니야 아무 때나 오면 환영이잖아.
에휴, 나도 요즘 좀 그래. 학교도 다니랴 내 할 일도 있고. 팔 일해서 컴퓨터 쓰는 것도 힘들고.
몇 주만 참어. 그럼 보랏빛 인생이 펼쳐져.
웬 하필 보랏빛?
<laughs> 난 보랏빛이 환상적으로 느껴지거든. 엄마 저녁해?
어, 지금 엄마 마당에서 빨래 널고 계셔.
그럼 나 잘 있다고 전해주고 내가 전화 또 드린다고 그래. 응. 어. 자리 피해주느라고 나갔어요?
아니, 화장실.
이제 빨래 좀 개켜줄래요? 나 어머님 저녁 하시는 거 도와야 돼.
어.
그냥 해본 소린데.
나 순진해. 진담만 얘기해.
<laughs> 해줘요, 그럼.
네. 응, 왜?
아유, 괜찮아.
아우, 싫어.
우리 사이에 뭘 가려. 이리 내가 개켜줄게.
아우, 안 돼.
뭐 어때?
아우, 안 된다니까.
괜찮다니까. 이쪽.
아우, 아우, 아.
크게 썰지 마.
예.
남쪽 지방 사람들이 김치 크게 썰어.
어머니, 만두 언제 해 먹어요?
응. 금주 들어오면 손 번거로워서 자주 해먹을 수 있나? 내일도 집에 있어?
예.
아이고, 뭔 냄새가 이렇게 좋아.
육개장이요.
<laughs> 혼자 하다가 둘이 오니까 애미 안 심심하자.
예.
할머니 시장하세요?
어, 위는 괜찮은데 요 입이 시장에. <laughs>
멀었어요?
아유, 6시 반에 저녁 먹는 시간 아니에요?
요즘은 날이 선선해져 그런가 입맛이 돌아요. <laughs>
날씨 선선해진 것보다도 은주 아니 우리 손부 들어와서 그래.
그런가요?
응.
유 원장 어떠냐?
그냥 그렇죠 뭐.
찾아와서 뭐래?
좀 더 만나자고요.
사람 시켜서 알아봤더니 꽤 쓸만한 친구야. 집안도 좋고 사생활도 깨끗하고 넘치는 자리 차지 마.
제 의사 분명히 밝혔어요.
뭐라고?
결혼 생각 없다고요.
이 실에는 초는 안 쉬고 마개부터 쉬어가지고.
근데 그 사람 좀 이상해요. 만난 첫날부터 어떻게 이렇게 집으로 쳐들어와요?
남자들 마음에 들면 그러고도 남어. 빨리 서둘러서 만나고 결정 봐. 올해 안으로 해치우게.
아버지, 저 불행해지는 거 바라세요?
결혼하는 게 왜 불행해? 못해야 불행한 거지.
부탁인데요. 제 인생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제가 판단해서 선택해요.
넌 내 성질 건드릴래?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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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기집애가 그냥 뭐 잘한 게 있다고.
올라가, 어서 올라가.
그 자리 차면 너 쫓겨날 줄 알아?
여보세요? 아, 네. 잠시만요. 은주 언니네 아빠요.
아, 여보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그 마땅한 대필 작가 있는데 만나보실래요?
아, 그럼요. 내일이라도. 내일 일요일인가요? <laughs> 아, 여자예요? 남자예요? 작가.
네, 남자입니다. 96년도 신춘문예 등단 작가고 글도 빠르고 잘 써요. 원고는 좀 많이 달라고 할 거예요.
아, 돈 상관없어요. <laughs> 아, 술 한잔 해야겠네요, 3시. 정영, 언제 시간 되세요?
승미야, 얘기 좀 하자. 어떡할 거야?
내 인생 이제 적당히 타협 안 해.
은준 오늘도 전화 없어?
잘 있대요. 금주랑 아까 통화했대.
아, 은주야 이제 걱정 없지. 아, 남편 똑똑하고 착실하겠다. 집안 좋아. 뭘 더 바래. 애나 빨리 나오면 되지.
그러게. 박서방 나이도 있고 어른들도 기다릴 텐데.
당신 할머니들 자신 있어?
치, 아, 되면 되는 거지.
아무리 봐도 너무 젊단 말이야. 양심 없이.
아, 참. 당신 나 자는 얼굴 한번 들여다본 적 있어?
왜 갑자기 그 얘기는 왜 꺼내?
아, 글쎄 있어 없어?
오늘 들여다봐.
에휴, 몇십 년 살면서 마누라 자는 얼굴 한번 안 들여다보고.
아, 낮에 실컷 보는데 뭐 자는 것까지 들여다봐.
승미 아버지 말 못 들었어? 송자 자는 얼굴 들여다보면은 짠하다고.
건성 비유 맞추는 거야, 빈말로.
빈말이건 건성이건 좋으니까 당신도 내 비유 한번 맞춰봐.
맞추면.
그냥 어떻게 되나 보게.
내일부터 당신 비유 맞출 테니까 저녁에 이부자리 당신이 깔고 용돈 충분히 주고 새로 짠 들기름 발라서 김 맛있게 구워놓고 그래. 반주로 그 맥주 한 캔씩 갖다 놓고. 그럼 나도 당신 비유 확실하게 맞춰준다.
아이고, 알런이 죽지. 아이,
아, 왜 돌아누워? 아, 자는 거 봐달래매.
아이, 꼴보기 싫어. 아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이, 아이.
여보세요?
저요, 어머니.
어.
<laughs> 금주 일어났어요?
금지야? 금지야? 금주야?
나 밥 안 먹어.
아유, 미스터 박 전화야.
응?
어서.
저... 여보세요?
장꾸러기 아가씨, 그만 일어나세요.
아,
어, 집 앞이야. 잠깐 보자.
왔어요?
어, 나와.
그냥 들어오지.
나와.
Why?
<laughs> 11월 1일에 금주 눈빛 보러 온댔잖아.
<laughs>
왜 가려? <laughs>
어, 안 돼.
아이, 어디 얼마나 깊은가 보게.
아, 밤새서 충혈됐단 말이야.
11월에 사람들 눈빛 깊어진다며.
새벽 5시에 잤어.
에이, 웬만하면 낮에 하고 밤에 자. 건강해친다.
습관돼서 괜찮아.
아휴, 내가 괜히 왔다. 더 잘걸. 응?
잘 왔어요. 그렇지 않아도 보고 싶었어.
<laughs> 에휴, 한 달 내에 풀어야 되는데.
완전히 붙으려면 6개월이래잖아.
아, 일단 기부스만 풀면은 시골은 이제 지장 없으니까.
한겨울에 하게 생겼어.
눈 맞으면서 야결혼식 할까? <laughs>
안녕하세요.
어.
예, 엄마가 들어오시래요. 아침 안 드셨죠?
어. <laughs>
아빠 나가셨니?
오늘 안 나가실 건가 봐. 언니, 우리 볼링장이라도 가자. 아빠 집에 있으면 불안해.
그래.
예, 우리 강남 스포츠센터로 가요. 거기가 레인도 많고 잘 돼 있어요.
어, 방배동 있는 거?
예.
응.
나왔네.
응, 가자.
명원아, 나 머리 좀 묶어줘. 난 가봤자 소용도 없는데.
아이, 구경이라도.
명원아, 너 오늘 도서관 안 가도 괜찮아?
지금 가봐야 자리도 없어.
왜, 뭐 공부해?
그냥 책 보러 신문도 볼 겸 가끔 가요.
응.
가자, 가자.
어머, 명원 오빠!
어?